안녕하세요. 심즈하는남자입니다. 열여섯 번째 플레이 시작할게요. 지금 현재 시간은 월요일 오후 세 시 십삼 분을 지나고 있고요. 건영이랑 지민이는 출근을 했다가 건영이는 지금 먼저 퇴근했어요. 건영이가 퇴근함과 동시에 유나도 같이 어린이집에서 왔습니다. 어, 유나, 네, 이제 다시, 어, 육아를 시작해야겠죠. 어, 건영의 상태가 정말 안 좋지만, 어, 지민이를, 아, 지민이래. 유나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못 놀러가요. 죄송해요. <laughs> 어, 유나가 지금 왜 슬프냐면, 어, 더럽기 때문에. 그래서 목욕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거품 목욕 시키기. 베이비시터를 부르고 싶지만 돈이 없어서 못 부르는 관계로 어린이집에 보냈는데, 어, 상태가 굉장히 안 좋네요.
Cardo Sabi. Ibara.
그리고 지금, 어, 세금이 날라왔는데, 어, 또다시 세금을 지금 낼 돈이 <laughs> 없어서 왜 맨날 이러지? 왜 항상 빈곤 챌린지지? <laughs> 조금이라도 나아지는 게 없는 것 같은 이 느낌. 그래서 지금 지민이가 퇴근한 다음에, 어, 세금을 낼 수 있을지 없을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Nipazu. Imbiba. Oh, Lonsi Delka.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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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그리고 건영이랑 지민이 옷도 좀 바꿔줬어요. 시원하게 반팔로.
It, it, oh.
너무 새카만 색에다가, 어, 저기 뭐지? 건영이는 계속 긴팔을 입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반팔로 바꿔줬습니다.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왜 안 찍혔는지 모르겠는데 인형도 이렇게 사줬거든요. 지민이 인형. 아닌가? 이거 찍었었나? 이 인형이 의외로 되게 크기에 비해서 하나도 안 비싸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하나 큰맘 먹고 장만해줬습니다. 어, 다 됐다. 이제 어, 피곤하네. 건영이 어떡하지? 잠깐 쉬어야 되겠다 진짜. 오늘 회사 가서 인맥 만들기만 했거든요. 근데도 되게 피곤해하네요. 유나야, 혹시 너가 이거 닦을 수 있니? <laughs> 어? 아, 아니구나. 오, 깜짝이야. 지금 유나가 걸레질하게 할 수 있는 줄 알고 <laughs> 깜짝 놀랐는데 유나가 아니었네요, 역시. 어? 와우! 지민이 승진했습니다. 예술평론가와 음식평론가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 음식평론가 갈게요. 원래 음식평론가 가려고 했으니까 어, 음식평론가가 그래서 시간당 시급이 더 비싸네요. 네, 음식평론가 가겠습니다. 선택.
빠밤. 맛의 탐구자로 승진했습니다. 이제 사십구 시몰레온의 시급을 받고요. 뭐 요런 보너스와 이것저것 있습니다. 오, 그리고 어, 지민이가 승진을 해서 역시 세금을 낼 수 있게 됐습니다. 할렐루야. 세금을 일단 낼게요. 와, 지민이 능력 있는 여자야.
Shompa.
와, 건영이보다 돈을 더 잘 버네요. 이런 식이라면 건영이 직장을 그만두고 집안일에 매진하고 돈은 지민이가 벌어오는 <laughs> 걸로 할까요? 어, 하여튼 어우, 지민이 능력 있는 여자입니다. 어, 지민이가 지금 상태가 굉장히 안 좋네요. 어, 일단은 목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또
Oh.
유나를 봐야 되는 것 때문에 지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것 같죠? 지민이도 옷을 바꿔줬습니다. 시원하게. 물론 초록 연기가 지금 같이 나서 별로 안 시원해 보이지만 네, 바꿔줬습니다. 지금 한번 씻겨볼까? 음, 지민이 목욕할 수 있겠죠? 목욕하기. 왜냐면 목욕을 빨랑, 아이고 잠깐만. 근데 지민이는 성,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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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지민이 밥을 주고 갑시다. 지민이 밥을 주고, 지민이, 아니 지민이래. 어, 유나 밥을 주고, 여기에 유나 놓기. 유나 밥을 주고. 아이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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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민아, 순서 좀 바꾸자. 여기에 이거 저기 뭐야, 유나 먼저 놓고 하자. 와, 진짜 올 때마다 적응이 안 되네요. 정말 육아는 너무 어렵네요. 어, 유나 먼저 밥 먹여놓고 목욕하러 들어가자.
Vivo.
자, 자, 그 다음에 음식, 음식 뭐 하나 주고, 어, 사과 이유식 줄게요. 어, 사과 이유식 주고, 이제 너, 이제 씻으러 가자. 어. 그리고 얘네가 건영이하고 지민이가 정말 충격적인 일이 생겼어요. 제가 지금까지 항상 플레이하면서 멀리 봐서 몰랐는데 살이 쪘더라고요. <laughs> 살이 쪘어요, 이 친구들이. 어우, 살이 통통하게 올랐어요. 지민이도 건영이도 둘 다. 그래서 앞으로 쉬는 날에 <laughs> 둘이 헬스장을 꼭 가서 운동을 시켜야 되겠어요. 제가 이번에 옷 갈아입히면서 애들을 이제 자세히 이제 얼굴을 봤는데 몸도 보고, 어우, 살이 그냥 아주 옹골차게 딱 박혔더라고요.
<laughs> Yippee.
깜짝 놀랐어요.
거, 지민이는 그래도 조금 덜한데 건영이는 장난 아니에요. 이게 항상 이렇게 멀리 봐서 몰랐는데 여기 있다. 살찐 주범. 아우, 건영이도 장난 아니게 살쪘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아, 얘네 안되겠다. 얘네 이제 쉬는 날에 무조건 헬스장을 가서 조금씩 헬스를 시켜야겠다 싶었죠. 일어난 김에 건영아, 이거 업데이트 하자. 소셜 네트워크 업데이트 하자. 이거 금방 금방 하니까 요거 하고 요거 먼저 하자. 건영아, 책은 이따가 읽고. 어? 유나 내려놨네요. 아이고, 유나 또 자네. 이래서 유나를 뭐 책을 읽어주거나 그럴 시간이 없어요. 자꾸 잠자고 더러워지고 배고프고 그래서 따로 시간을 이렇게 가질 만한 여유가 없네요. <clears throat> 자, 지민이는 상태가 좋아졌죠. 깨끗하게 씻고 있는 중이라. 자, 팔로워 수가 이제 이백팔십오 명이 됐습니다. 어, 근데 살쪘다는 거. <laughs> 인터넷 스타, 살찐 인터넷 스타. 네. <laughs> 좋아요. 어, 건영이는 <clears throat> 천상 토요일하고 일요일밖에 시간이 없네요. 그럼 토요일날 헬스장을 가는 걸로 하고, 어, 건영이는 알아서 하네요. 건영이는 지금 제가 여기 식탁을 닦게 하려고 했는데 혼자 알아서 잘 닦네요. 아니, 이렇게 부지런한데 왜 살이 찐 거야 도대체. 어? 그리고 빨래도 거둘게요. 건영이가 확실히 집안일을 잘해요. 정말 신기할 정도로. 어? 커플티 느낌 나죠? <laughs> 자, 이제 건영이는 빨래 걷을게요. 세탁물 정리하기. 어, 오늘은 고매밤이래요. 바에 같이 갈래요? 아, 죄송해요. 바에 갈 시간이 없어요. <clears throat> 그래도 뭐 뛰어난 품질은 아니지만 이제 건영이네 집에서도 보통 품질의 음식을 <clears throat> 안정적으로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어, 됐다 됐다. 저 이제 빨래 어떤 거 정리하기 어떤 거 눌러야지 이게 빨래 쇼르륵 날리는지 이제 알았어요. 왼쪽 거 누르면 돼요. <laughs> 왼쪽 거 누르면 빨래 쇼르륵 이렇게 빨래를 쇼르륵 날려요. 깔끔하게 밑에다 바닥에다 안 놓고. 근데 오른쪽 거 선택하면 바닥에다 꼭 놓더라고요. 자, 이제 건영이는 다시 자러 가고요. 아우, 엄청 피곤하네. 자, 지민이는 이제 뭘 할 거냐면 음식이나 음료 평가 또는 칼럼 쓰기예요. 그럼 계속 칼럼을 쓰겠습니다.
어, 잠깐만. 컴퓨터에 지금 새로운 매뉴얼이 떴는데 사유서 쓰기 이런 게 있네요. 어, 이것도 못 봤, 못 보던 건데 새로 생겼네요. 원래는 음식이나 음료 평가를 해야 되는데 아무 음식이나 누르면 평가하기가 뜨는 걸까요? 먹기 전에 해야 되나? 우와, 테이블 세팅하기? 이건 뭐지? 오, 이런 게 또 있네요. 이거 세팅하기 누르면 메뉴가 사라락 뜨는 걸까요? 나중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님 왔을 때. 손님 한번 초대해서 그 피자즈 팬인가 그분이 자꾸 어, 연락 오시니까 어어어 왜? 왜?
Oh, Glaby.
또 배고파? 또 배고파? 왜 그래? 왜, 왜 우울해? 악몽 꿨어? 아이고, 악몽 꿨구나. 그거 달아줘야 되는데, 전등. 오늘 너네 엄마 승진해서 돈 생겼거든? 그거 전구 좀 달아줄게요. 제가 알기로는 이 전등을 달아주면 악몽을 꾸지 않는다고 들은 것 같거든요? 정확하진 않아요. 근데 그냥 일단 이뻐서 달아놓은 것도 있는데 이거 달아봐서 아니다 싶으면 다른 것도 달아주면 되죠 뭐. 악몽을 꾸네요. 어우, 건영이. <clears throat> 건영이도 이제 자각을 하게 된 거죠. 자기가 살쪘다는 걸. 어쩐지 이렇게 열심히 운동을 하는 이유가 있었어. 집에다 운동기구를 사주고 싶은데, 아, 사치죠. 운동기구 꽤 비싸더라고요. 운동기구 얼마지 한번 볼까요? 네, 비쌉니다. 최소 구백입니다. 네, 구백 시몰레온. 어, 지민이 다 끝났네요. 오늘은 집안일 할 게 없어서 다행이네요.
Oh.
이제 지민이가 있으니까 이제 티비 프로그램도 이제 어린이 채널을 많이 틀죠. 지민이는 살찐 거 아닌가? 아닌데 지민이도 살찐 거 같은데.
So,
하여튼 둘이 어 이제 헬스장을 조금씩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Vina.
안 되겠어요.
Robao.
Wasuter
아이고, 근데 저, 저 뭐 유나는 또 왜 이렇게 상태가 안 좋아?
<laughs> Oh, Fezu. Pusta Hibine, Hapiam Evane.
뭐 때문에 그래? 피로함. 아, 이제 졸립구나.
Uspa, Noba Shun, Tarukana.
유나 졸립구나. 어, 지민아, 유나 데리고 와서 재워라.
Surau, Fronum Edwards. Simbozi, Shanisi go.
음, 유나 데리고 와서 재우자.
어, 그리고 지민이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지민이도 월화수목금 출근하네요.
Yeah.
잘 됐네요. 토요일하고 일요일날 둘이 나란히 헬스장 갔다 오면 될 것 같아요. 운동을 해야지 안 되겠어요. 아침에 조깅을 시키면 좋은데 또 둘 다 아홉 시, 열 시에 출근이라 또 갔다 오면 녹초가 돼서 운동을 못하는 게 현실이죠. 운동을 꼭 시켜야 되는데
Hmm.
조깅을 시켜도 살이 빠지나요? 아, 이게 살이 찌니까 어떤 옷을 입혀도 옷이 태가 안 나.
Orbitane. Zelpo Web. Nitsa Oots. Funny Spino.
옷 태가 나야 되는데 옷 태가 안 나네요.
Meboof Makosa. Polanai.
살을 빼야겠어요.
Unabi Ponsil. No Floopy Fabis.
아, 유나는 왜, 왜, 또 왜? 달콤한 걸 달라고?
Flozalushi. Some stay boo.
아, 뭐 달콤한 거 건영이가 줬나?
Yifitame.
아, 건영이 지금 피곤해 죽으려고 하죠. 건영이는 어, 지금 열두 시네요. 아, 벌써 열두 시야? 말도 안 돼.
Oh. Oh.
음,
Hmm.
이제 지민이도 자러 갑니다.
<laughs> Ah, Barobi.
중간에 깰 것 같지만 욕구창을 보니까.